1심에서 전부 패소했어요. 정말 어이없었고 억울했죠. 변호사는 판사가 오해한 거다라는 말만 반복하더라고요. 처음 1심을 맡겼던 분은 그냥 아는 사람이었어요. 로타리클럽에서 알게 된 지인, 그냥 믿었고 그게 지금 생각하면 너무 가벼운 선택이었어요. 2심은 정말 신중하게 선택하고 싶었어요. 그러다 알게 됐죠. 로스쿨 출신, 사법시험 출신 차이를요. 김이지 변호사님은 서울법대, 카이스트, 사법시험 출신, 대전에서 이런 분을 찾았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홈페이지에 비용이 정확히 나와 있어서 그 점도 믿음이 갔고요. 자동차 정비소도 정액제인데 법률 상담은 왜 안 되나 싶었거든요. 판결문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몰랐던 걸 다 짚어주시더라고요. 이길 수도 있었던 사건이었대요. 증거 제출을 제대로 안 한 게 컸다고 하시더라고요. 변호사가 잘했을 거라고 믿은 제 잘못이죠. 무엇보다 좋았던 건 마무리하려는 느낌 없이 제 질문을 끝까지 듣고 하나하나 답해주셨다는 점이에요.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항소할 수도 있었지만 시간과 감정 소모를 생각하자고 하셨어요. 무작정 이깁니다, 맡기세요가 아니라 정직하게 현실을 짚어주셨어요. 결국 저는 항소를 포기하게 됐지만 시원하게 정리할 수 있었어요. 예전엔 변호사는 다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아니에요. 실력 있는 변호사, 나에게 맞는 변호사를 찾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김이지 변호사님, 저는 추천드려요.